안녕하세요. 이계호 교수입니다. 저는 이천십 년 칠월에 태초먹거리라는 프로그램을 시작해서 암 환우분들을 대상으로 비법과 특효약을 찾아서 방황하는 분들에게 이 세상에 비법과 특효약은 없다. 발병 원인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있기 때문에 발병 원인을 제거하는 새로운 삶을 살아야지만 전이나 재발의 확률이 낮아질 수 있다. 지금 십사 년이 지난 지금에는 암 환우분들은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나머지 칠십, 팔십 퍼센트는 건강에 관심을 갖고 있는 일반인들이 가족과 함께 참여해서 공감대를 형성하는 그런 태초먹거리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제 태초먹거리에서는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평범한 일상생활 속에서 건강의 회복이 될 수 있는 먹거리, 생활습관, 환경, 온 세대가 어우러져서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만남의 장소를 마련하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